아이폰 스크린 보호대 스파이 필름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광 프라이버시 스크린 보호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안티 스파이 필름으로 아이폰 15부터 6S까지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4개가 들어있어요. 무광으로 제작되어 화면의 지문이나 반사를 방지해주고 안티 스크래치와 안티 셔터로 화면을 보호해줘요. 또한 방수 기능도 있어서 물에 젖어도 안전해요. 센세인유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만들어졌고 black frosted 컬러도 제공돼요. 화면을 보호하면서 개인정보 유출을 막아주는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을 위한 풀 커버 TP 필름 스크린 보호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필름은 화면을 보호하는 데 최적화된 하이드로 겔 소프트 필름으로 기름이나 지문 같은 얼룩을 방지하는 소수성 및 소유성 코팅이 되어 있어요. 또한 매우 얇고 투명도가 높아 HD 시청 경험을 보장하며 원본 화면과 같은 높은 감도와 응답을 제공해요. 더불어 화면 스크래치를 자연스럽게 복구하고 더 미묘할수록 빠르게 복구되는 특징도 있답니다. 물류가 빠르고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필름 품질이 좋고 전화와도 잘 어울리며 조작도 간단하죠. 터치도 매우 민감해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이 필름으로 화면을 보호하면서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이 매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훌륭한 제품을 만나서 정말 기뻐요. 이 하이드로 겔 필름 풀 커버 아이폰 스크린 보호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아이폰 11부터 15 프로 맥스, 미니 그리고 8, 7 플러스, 6, 6S, SE 2020까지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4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필름은 하이드로겔 소재로 만들어져서 화면을 완벽하게 보호해주면서도 클리어하고 지문이 쉽게 남지 않아요. 또한 HD 필름으로 화면 해상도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볼롱보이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애플 제품과 완벽하게 호환돼요. 아이폰을 오랫동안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